자, 27쪽에 삼각형의 외심인데, 우리 외심은 다음 내일 배울 내심이랑 비교를 잘 하고 문제를 봐야 돼. 자, 삼각형이 존재하면 이렇게 삼각형이, 자, 이렇게 삼각형이 있을 때 외심은 정확한 정의는 외접원, 이 삼각형의 외접원 바깥에 접한 원의 중심을 외심이라고 부른단 말이야. 삼각형의 외접원의 중심을 외심이라고 부르는 건데, 그 외심을 찾는 방법은 삼각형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각 변의 수직 이등분 선들의 모임이 외심인 거야. 수직 이등분. 즉, 이 변의 이등분 되는 여기서 수직으로 쭉 그은 수직 이등분 되는 선 하나, 다음 여기서 또 수직 이등분, 수직으로 이등분 쭉 되는 여기 수직 이등분 되는 선 하나, 다음 여기서 수직 이등분 되는 수직의 이등분 되는 요 선들을 그었을 때 이 선에서 만나는 요 한 점이 있어. 이 세 직선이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난단 말이야. 이 한 점, 얘가 외심인 거야. 이 위치가. 그래서 각 변의 수직 이등분 선들의 모임을 외심이라고 하는데, 그럼 얘를 중심으로 하는 원을 그리면, 얘를 중심으로 하는 원을 그려주면 하자! 마음의 눈으로 보면 딱 동그란 원이야. 자, 외접원 여기 접했고 접했고 접하고 있지. 삼각형의 각 꼭지점에 접하는 원의 중심을 외심이라고 부르는 거야. 이 외접원, 밖에 접한 원이다 라고 해서 외심인데, 이 외심은 특징이 그래서 첫 번째 1번 외심의 정의는 각 변의 수직 이등분, 각 변을 수직 이등분한다 라는 특징을 갖고 있는 거고, 두 번째, 우리 외접원이잖아. 외접원. 원은 반지름의 길이가 항상 일정하지. 반지름의 길이가 항상 일정하기 때문에 여기를부터 여기로 요 점까지 중심과 점 있고 중심과 점 있고 중심과 점을 이어준 요 직선의 길이가 전부 다 똑같다라는 거 알 수 있겠네. 맞지? 외심으로부터 각 삼각형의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전부 다 반지름으로 동일하겠지? 그래서 두 번째 특징, 각 점까지 길이가 동일한 거야. 각 점까지의 길이가 동일해. 이유는 반지름이라서. 오케이? 이게 외접원의 정의인 거야. 근데 이 외심은 위치가 달라진단 말이야. 외심은 생긴 모양에 따라, 삼각형에 따라 위치가 달라져. 자, 우리 이거 삼각형 뭐라 부르지? 그냥 그래, 예각 삼각형이라고 불러. 우리 예각 삼각형일 때, 즉 직각도 존재하지 않고 둔각도 존재하지 않으면 예각 삼각형일 때는 외심의 위치가 삼각형 내부에 찍히는 거야. 예각 삼각형일 땐 삼각형 내부에 외심이 찍히고, 다음 직각 삼각형일 때, 직각 삼각형일 땐 삼각형의 이게 중요해. 빗변의 중심, 빗변의 중점, 빗변의 중점에 찍혀. 직각삼각형일 때. 그래서 이거 굉장히 중요해. 이거 많이 쓰여. 많이 이용해야 되고. 알겠지? 다음 둔각삼각형일 땐, 둔각삼각형일 땐 삼각형 밖에, 외부 밖에 찍힌다라는 걸 알아두고만 있으면 돼. 얘네는 삼각형 안에 찍히면 예각삼각형, 밖에 찍히면 둔각삼각형이라는 걸 알아만 두면 되는데, 직각삼각형은 빗변의 중점에 찍힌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야. 알겠지? 자, 그리고 우리 외심을 이용해서 이제 각도를 구할 수도 있어야 되는데, 각도를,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삼각형이 이렇게 있을 때 삼각형의 외심을 이렇게 찍어 놓은 상태에서, 외심을 찍어 놓은 상태에서 각 변까지 이어 놓으면, 자, 각 변까지 이어 놓으면 여기 선생님 말했지? 각 변의 수직 이등분 선들의 모임이라 그랬잖아. 그지? 그럼 여기 수직으로 만나고 여기 이등분이 된단 말이야. 그 다음에 우리 여기 변의 길이 반지름으로 일치하겠네? 반지름으로 일치하고 변의 길이 수직 이등분이랬어. 그럼 이거 잘 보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빗변이 같고 직각이고 한 변의 길이가 같지? 얘네 둘이 RHS 합동인 거야. RHS 합동. 그럼 RHS 합동이기 때문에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여기 길이랑, 여기 각도랑 여기 각도가 서로 같겠네? 맞지? 각도가 서로 같고 여기서 하나 더 이어주면 여기 각도랑 여기 각도도 같을 거고 얘랑 얘도 서로 같을 거란 말이야, 각도가. 그럼 각도가 같기 때문에 여기 각을 내가 A, A, B, B, C, C라고 각을 다 잡아줄 수 있지? 그럼 잘 생각해봐. 2A 더하기 2B 더하기 2C가 삼각형의 모든 각의 합인 거네. 그렇기 때문에 2A 더하기 2B 더하기 2B, 2A 더하기 2B 더하기 2C가 180도일 거 아니야, 각도상. 그러면 반으로 나눈 우리 A 더하기 B 더하기 C 각각 하나씩 더해주면 얘가 90도라는 특징이 하나 생기는 거고, 얘가 90도라는 특징. 다음 우리 삼각형의 얘네 둘의 합, 얘네 둘의 합은 다른 한 각의 외곽인 거지. 다른 한 각의 외곽, 즉 이거의 연장선을 딱 그었을 때 우리 요만큼이 2A인 거네. 여기가 A니까 둘이 더한 2A는 여기의 외곽인 여기가 2A 이렇게 될 거잖아. 맞지? 다음 여기도 C, C 둘이 더하니까 2C가 여기에 외곽인 요만큼 2C 이렇게 잡아줄 수 있겠지? 그럼 잘 봐. 여기 각도는 A 더하기 C야. A 더하기 C. 그러면 여기 각도는 2A 더하기 2C지? 이거 많이 이용해야 돼. 두 배다라는 걸 되게 많이 이용해줘야 돼. 그래서 삼각형 이렇게 있으면 외심으로부터 쭉 그었을 때 여기 크기를 x라고 잡아 놓으면 여기 크기, 외심으로부터의 거리, 여기는 2x다라는 거 알 수 있다라는 거. 알겠지? 여기 각을 더해서 외곽, 각을 더해서 외곽인 걸 이용해서 2x인 거야. 오케이? 외심은 이게 다야, 내용은. 그래서 너가 한 페이지 딱 넘겨봐. 한 페이지 딱 넘기면 거기 중요한 내용 다 있어. 아, 잠깐, 잠깐, 미안, 미안. 28쪽, 아, 27쪽 먼저. 27쪽에 펜 들어서 표시하자. 이미 표시는 돼 있어. 하지만 중요하니까 한 번 더 표시할 거야. 너네 그 보라색으로 쭉 밑줄 쳐진 두 개 있지? 삼각형의 외심의 성질 해가지고 보라색으로 밑줄 쳐진 두 개 있지? 그거 묶어서 별표 쳐줘. 그 두 가지 특징이 진짜 중요한 거야. 외심의 특징 두 가지 굉장히 중요해. 내심도 두 가지 있어. 근데 내심과 외심은 반대되는 특징을 가지니까 하나만 잘 외워두면 돼. 그래서 내심은 이런 특징을 갖는다라는 거랑 넘겨서, 자, 여기도 보라색으로 돼 있지, 너네. 얘는 보라색을 동그라미 하지 말고 이 두 삼각형 모양 있지, 그림. 삼각형 그림 동그라미 두 개 둘 다 쳐줘. 얘네 굉장히 중요한 거야. 쌤이 지금 말한 요거. 각의 크기가 반씩 노는 게 90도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가 x면 여기가 2x라는 거. 요 그림이 굉장히 중요해. 요거 두 개. 여기 요거랑 요거 동그라미 쳐서 별표 쳐놔. 요거 두 개. 진짜 중요한 그림이야. 오케이? 그리고 요거 제일 위에 예각삼각형, 직각삼각형, 둔각삼각형 요것도 동그라미 쳐놔. 동그라미 쳐놓는데 2번 직각삼각형엔 특히 별표 하나 더 쳐줘. 직각삼각형은 진짜 중요한 거니까.
자, 넘겨서 30페이지부터 봅시다. 1번. 자, 1번부터 잘 보자. 오른쪽 그림에서 점 O가 A, B, C의 외심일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돼 있어. 그러면 삼각형 그려보자, 일단. 아, 너네는 그림이 있지만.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거기 앉아, 거기. 태양아, 일단 30쪽 펴서 일단 들어. 자, 여기 A, B, C 외심을 기준으로 여기 D, 여기 E, 여기 F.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지, 너네 지금 그림이. 자, 이 상태에서 보자. A, F랑 C, F가 같대. A, F랑 C, F가 같다. 1번 나와 있는 거지. 내가 아까 말했어. 외심은 수직, 수직, 2등분이라 그랬지? 수직 2등분. 그러면 너네 여기다 다 써놔. 일일이 설명을 적어주는 게 좋아. 1번 옆에는 1번 보기 옆에다 적어. 얘는 수직 2등분 때문에, 수직 2등분이라는 특징 때문에 1번이 정답이 돼. 아, 1번은 옳은 소리가 되는 거야. 2번 보자. 2번. 2번 OB랑 OC의 길이가 같다라고 나와 있는 거지. OB랑 OC가 같대. 얘는 같은 거 맞아. 왜? 반지름이라서. 2번은 반지름이라는 이유로 옳은 소리다. 3번. 자, 3번은 틀렸어. O2랑 OF 일단 틀렸어. O2랑 OF는 얘는 지금 각 변까지의 길이가 같다라고 나온 거지. 문제 보면 각 변까지의 길이가 같다는 아무런 외심의 특징이 없었단 말이야. 각 변까지는 수직이등분의 특징을 갖던 거였지 길이의 특징이 아니라. 그래서 3번은 틀린 거고 그냥. 4번. 4번 보면 각 OAD랑 OAD, OAD. 자, 하나 그어서 여기 크기랑 OAD의 크기랑 OBE의 크기, OBE의 크기, 여기 크기를 같다라고 놓은 거인지. 그러면 여기랑 여기는 같다는 특징이 외심에선 존재하지 않았잖아. 맞지? 그래서 4번도 틀린 거고. 5번.
5번 보면 삼각형 OBE랑 삼각형 OBE랑 요거랑 삼각형 OCE랑 합동이다 라고 돼 있는 거지. 합동. 내가 아까 얘기해줬어. 외심을 이용한 합동은 반지름이라서 같고 수직 2등분을 하기 때문에 같아지는 거라고. 그지? 그래서 얘는 뭐야? RH S 합동이다 라는 것까지 정리해 놓자. RH S 합동이다 해서 답은 3번, 4번. 자, 2번. 자, 2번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C가 90도인 직각삼각형, 이게 포인트야. 동그라미 쳐. 직각삼각형. 자, 직각삼각형이 포인트인 상황에서 삼각형 ABC가 존재하고 있는데, 자, 여기 A, B, C, 5, 12, 13 이렇게 주어져 있고, ABC의 외접원의 둘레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돼 있어. 우리 직각삼각형의 외접원이야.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의 외접원은 빗변의 중점에 존재한다 그랬어. 외접원의 중심, 외심의 위치는 빗변의 중앙에 존재한다 그랬어. 그치? 빗변의 중앙에 존재하기 때문에 여기 길이 사이좋게 2등분 하면서 C 하나 이어주면 여기도 길이가 같아진단 말이야. 맞지? 자, 그럼 우리 여기다가 원 하나 이쁘게 그려놓을 거야. 원 하나? 맞죠? 자, ABC 이렇게 원 하나 이쁘게 그려줘, 너네도. 원 이쁘게 그려놓고 나면 잘 봐봐. 이 지금 얘가 반, 반 나눴는데 내가 외심으로부터 점까지의 거리는 반지름으로 같다 그랬잖아. 맞지? 그러면 AB가 이제 이거 알아낼 수 있는 거야. AB가 3분 AB가 지름이라는 거. 3분 AB가 지름이다 라는 거를 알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우리 원의 둘레 길이를 구하라. 외접원의 둘레 길이를 물어봤으니까 둘레는 2파이 r, 즉 지름에다 파이 붙이는 거지. 그래서 지름이 13이니까 답 13파이. 우리 또 외접 원, 이 다음 단원에 내접 원 쓸 거야. 원 쓰이니까 파이 또 빼먹지 말고 생각하고 꼭 써줘야 돼. 파이 안 쓰면 틀리는 거야. 세연아, 시연아, 알았지? 3번. 3번 오른쪽 그림에서 점 O는 ABC의 외심이고 OAB의 크기가 36도라고 나와 있고 다음 뭐가 28도라고 나와 있어. 이 상태에서 살짝 오늘 그림을 좀 잘 그리는 것 같은데? 자, 이 상태에서 여기가 36도. 그 다음 여기가 28. 여기를 X. 자, 이렇게 주어진 상태지 문제 보면은, 자, 이 상태에서 생각해보자. 각도 다 적을 거야. 다 적을 거야. 따라 적어. 여기 36도야. 내가 아까 말했지. 외심으로부터 전부 다 길이가 같은 반지름이기 때문에 전부 다 길이가 같다 그랬어. 그러면 전부 다 이등변 삼각형이란 말이야. 여기 36도니까 여기도 36도. 여기 28도니까 여기도 28도. 맞지? 여기가 X니까 여기도 X. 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서 각도의 같은 부분을 다 나타낼 수 있어. 그럼 이제 확인해 보는 거야. 그냥 확인하지 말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 36, 28, X 다 더하면 아까 외심에 각 꼬다리점 하나씩 반씩 나눈 걸 더하면 얘 36 더하기 28 더하기 X 하면 90도여야 된다 그랬지? 전부 다 더한 게 90도. 따라서 우리 구해야 될 X 그냥 간단하게 64니까 36도. 맞냐? 26도. 더하기 빼기를 못하네. 씨. 오케이? 4번. 자, 4번 보면 오른쪽 그림에서는 점 O, ABC의 외심이다 라고 돼 있어. 삼각형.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O 외심 찍어놓고 여기가 24도, 여기 24도. 다음 여기 32도. 다음 여기 X, 여기 Y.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지, 주어진 게. 자, 얘 그림이랑 차이점이 하나 있어. 얘는 외심으로부터 꼭지점까지 다 이어져 있지. 근데 얘는 요렇게만 이어져 있지. 그러면 필요한 거 하나 더 이어줘. 요렇게 하나 더 이어주는 거야, 이렇게. 외심으로부터 위에다가 꼭지점 하나 더 이어주고 나서 각각 필요한 정보들을 이제 정리할 거야. 자, 24도기 때문에 우리 여기 크기가 24도라는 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다음 여기 32도니까 여기 크기 또 이등변 삼각형 여기 32도라는 거. 맞지? 다음 여기 x니까 우리 여기가 x라는 거 다 적어줄 수 있어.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확인해보자. 여기 24, 24, x, x, 32, 32. 우리 방금 3번에서 했던 거랑 똑같이 x값 구할 수 있지? 다 더해주자. 24 더하기 32 더하기 x는 일단 90도가 돼야 되는 거네. 90도 돼야 되니까 우리 x 크기 먼저 구해주면 얘 56도니까 34도. 맞지? X값 34도라는 거 일단 X는 구해놨어. 그럼 Y 구해야 되지? 아까 외심의 특징이 있었어. 우리 여기가 궁금한 거면 요거를 두 배 한 게 Y라고 그랬어. 이 위에 있는 걸 두 배 해줘야 Y가 돼주는 거야. Y가 돼주는 거기 때문에 얘네 둘이 더하면 56도. 그거 두 배 하는 거니까 Y는 112도. 됐다. Y에서 X를 빼주래지? Y에서 X 빼주니까 78. 오케이? 이러면 외심은 끝이야. 근데 주의해야 될 게 하나 있어. 잠깐, 잠깐, 잠깐. 주의해야 될 게 있어서 그래. 너네 앞으로 하나 넘겨보면, 아! 여기 안 나왔다. 아! 안 나와 있다. 자, 그냥 봐. 칠판 안 지울 거니까. 자, 내가 지금 둔각 삼각형을 그렸어. 둔각이 하나 존재하게 둔각 삼각형을 그려놨어. 이 상태에서 얘의 외접원의 중심을 찍으면 둔각 삼각형의 외심은 삼각형 밖에 있다 그랬지. 삼각형 밖에다 이렇게 내가 하나 찍어볼 거야. 이쯤에, 자, 이쯤에 외심을 찍어 놓을 거야. 이 상태로 내가 여기 이어주고, 여기 이어주고, 여기 이었어. 자, 이렇게 이어놓고 나서 어딜 구하라 그러냐면 여기를 물어볼 거야. 여기 크기. 자, 여기 크기를 물어보자. 여기를 물어볼 거야. 여기를 X라고 잡아놨으면, 자, 외심에 내가 지금 외심으로부터 거리가 이어진 여기 각도는 요 위에 거에 두 배를 하라 그랬지? 두 배 하라 그랬지? 지금 보면 얘는 두 배를 해야 되는데 어디 걸 두 배 해야 되는지 애매하단 말이야. 맞지? 어디 걸 두 배 해야 되는지 애매하지? 그러면 찾는 법이 있어. 얘가 어디랑 이어져 있는지 봐. 이렇게 이어져 있고 이렇게 이어져 있지? 요 점이랑 요 점에 이어져 있는 거지? 이어지지 않은 점. 여기 각도를 두 배 해주는 거야. 여기 각도를. 그래서 여기 각도가 2분의 1x 이렇게 되는 겨. 이어져 있지 않은 점. 얘도 보면 얘랑 이어진 거 요렇게랑 요렇게 이어져 있잖아. 그럼 이어진 점이 얘네 둘이기 때문에 안 이어진 여기의 각도를 두 배 해주는 거야. 오케이? 얘도 여기 각도는 안 이어진 여기 각도를 두 배 해주는 거야. 오케이? 이해돼서? 요거 주의해야 돼. 끝.